하면 될 것 같다. 자, 안녕하세요. 육십오 바이트입니다. 자, 오늘 전라도에 배스 낚시하러 왔습니다. 레이드재팬 신제품 이용해서 전라도에 있는 이 평지형 저수지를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필드 도착했습니다. 일단 처음 탐색은 에스케이엠으로 전에 한번 공략해 볼게요. 오늘 같이 낚시하는 지인이 있어서 빠르게 필드로 그냥 바로 붙겠습니다. 이쪽은 이쪽 저수지의 제방 쪽입니다. 평지형 저수지다 보니까 수심이 일정하게 쭉 늘어질 거예요. 이 돌 사이, 제방 석축 사이사이를 파고드는 에스케이엠으로 먼저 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육조가 왔죠. 있는 구간에는 이렇게 사이즈가 작아도 에스케이엠에 반응을 해줍니다. 자, 에스케이엠이 가진 다양한 특징 중에 한 개가 립 부분, 이렇게 립, 잠시만요, 똑바로 잡아주고 이렇게 라인아이 밑에 이렇게 범퍼가 있어서 저렇게 삭고 있는 그 수생식물이 걸리더라도 걸리는 걸 최소화시켜줍니다. 참 사이즈는 작지만 에스케이엠에 멋지게 반응해준 고마운 배스입니다. 다음 꽃배기 배스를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정확히 이렇게 수초 아래에서 에스케이엠이 쫙 지나갈 때, 마름인가 안에 지나갈 때 숨어있다가 나와서 땅 때려준 싱싱한 배스입니다. 사이즈가 참 아쉽긴 해도 좋네요. 자, 에스케이엠의 귀여운 배스가 한 마리 나왔네요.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에스케이엠, 이렇게 shallow 구간에서 운용을 하고 있죠. 레이드 재팬에서 이렇게 shallow 구간을 공략할 수 있는 크랑크베이트는 핑, <laughs> 미치겠다. 뭐 이래 작냐? 핑, 그리고 레벨 크랑크, 그 다음에 고릴라, 이렇게 세 가지 정도 됩니다. 자, 앞에 돌이 하나 있네요. 저기를 통통통통 때려주고 스테이. 완전 어김없습니다.
<laughs> 자, 두 번째, 두 번째 귀요미 배스가 나왔어요. 에스케이엠의 귀여운 배스 두 마리 정도 확인을 했습니다. 이렇게 shallow 구간을 공략을 할 수 있는 레이드재팬 크랑크는 세 가지 정도가 있죠. 핑, 레벨 크랑크, 고릴라, 이렇게 세 가지의 크랑크베이트가 있습니다. 그 crankbait랑 지금 제가 사용하는 에스케이엠의 차이, 차이 같은 경우에는 body의 디자인이라고 보면 돼요. 그 다음에 립의 디자인이죠. 그래서 보통 핑, 레벨 크랑크, 고릴라 같은 경우에서 body는 둥글둥글합니다. 그런데 에스케이엠은 body가 평평하죠. 완전한 flat형 crankbait라고 볼 수는 없지만 기존에 있는 shallow를 공략하는 crankbait보다 아주 평평한 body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shallow 구간에서 절제된 액션으로 배스들에게 공략을 해주는 액션이 가능하죠. 그 다음에 립의 디자인입니다. 약간 이제 갈매기처럼 꺾여 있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이런 shallow 구간에서도 빠르게 고속 릴링, 고속 릴링에도 액션이 깨지지 않고 부드럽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평평한 body를, 평평한 body의 crankbait는 이제 또 캐스팅 했을 때 공기의 저항을 많이 받기 때문에 비거리가 엄청 안 나왔거든요. 근데 이거는 완전한 flat body가 아니고 살짝 라운드진 평평한 body이기 때문에 비거리도 잘 나옵니다. 그리고 꼬리, 엉덩이 쪽에 도톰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비거리도 나쁘지 않게 나옵니다. 이렇게 빠른 릴링에만 액션이 나오는 것도 아닙니다. 빠른 액션, 빠른 retrieve에도 액션이 나온다는 거는 slow retrieve, normal retrieve, 다양한 retrieve 속도에도 대응이 된다는 거고 액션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가는 필드 컨디션이나 배스 컨디션에 따라서 retrieve 속도를 조절해 주면서 공략하면 될 것 같다. 맞죠? 이렇게. 와, 힘 좋습니다. 바로 앞, 발 앞에까지 뛰어나와서 때려주는 배스입니다. 아, 얘는 진짜 씩씩하네. 으쌰. 이렇게 하드베이트를 사용할 때 진짜 손 조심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자, 바로 발 앞에 딱까지 따라와가지고 때려줘.
자, 슈퍼 고속머신에 또 귀요미 배스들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연안까지 빠른 retrieve, 그 다음에 연안까지 빠른 retrieve를 해주고 딱 진행 방향이 바뀌었을 때 팍! 먹고 지나가는 그런 전형적인 배스들의 바이트였죠. 크랭크베이트를 사용할 때는 이제 운용하는, 진행하는 방향에 따라 다양한 배스들을 공략을 할 수가 있죠. 크랭크베이트를 공략을 할 때는 저는 보통 이렇게 부채꼴로 공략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연안까지 왔을 때 루어의 진행 방향을 이렇게 탁 바꿔주면 배스들이 리액션 바이트 들어올 때가 많아요. 그리고 이런 가을 시즌에는 발 앞에까지, 발 앞에까지 쫓아와서 먹는 경우가 엄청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심을 하지 마세요. 발 앞에서 꽃배기에 배스 바이트가 들어오면 미리 생각하고 있지 않으면 라인 터져버릴 거예요. 강하게 훅 세트을 한다든지 또 빠져버린다든지 아니면 드랙 조절이 안 돼서 터져버린다든지. 그렇기 때문에 항상 가을에는 발 앞에까지 배스들이 쫓아와서 먹을 수도 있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운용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레인지를 로드 워크로 로드 왔어요. 하, 빠졌나? 하, 작아서 <laughs> 작아서 바이트 하고 나서 여기를 올려서 왔어. 맞죠? 딱 돌을 넘어오면 무조건 딱 먹어줍니다. 딱 돌을 치고 나올 때 나와주네요. 근데 사이즈는 또 비슷한 삼 자 정도, 삼 자 안 되는 이 자 정도. 이 저수지 개체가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아요. 확실히 먹잇감으로 인지를 하고 프론트 리어 전부 다 입안에 넣어버리네요. 씩씩한 바이트입니다. 이야, 자, 오늘 전라도에서 짧고 굵게 에스케이엠으로 낚시했습니다. 사이즈는 훅 사이즈는 만나지는 못했지만 우리 고속 리트리브 작은 사이즈들의 배스들도 거리낌 없이 바이트 해주는 장면을 확인했던 것 같습니다. 자, 완연한 가을이 오면 에스케이엠으로 꽃배기 배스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낚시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